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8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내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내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갈 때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유월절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지며 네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지난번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방 민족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고 그 말라지 하신 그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들과 언약을 맺을 필요가 없게까지 그렇게까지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 말라라고 말하기 전에 왜 하지 말아야 하는지와 할 필요가 없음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잘 모르니까 단지 명령이다, 그리고 해야만 하는 것이다, 규칙이다, 이렇게 얘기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면서 이제 다른 민족들과 언약을 맺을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내가 하나님이니까 너는 내 말 들어라 이렇게 강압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언약을 맺을 필요가 없게끔까지 나와의 언약이 충분하다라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알고 믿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에서 나오는 말씀의 대부분을 명령으로 받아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교회가 무엇인지 말씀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니까 아, 기록에 이렇게 됐으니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명령을 하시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성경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 그러니까 나는 그 하나님의 소유니까 그 명령을 지켜야 된다. 명령을 안 지키면 하나님께서 나를 때리실 것이다. 혼내실 것이다. 벌을 내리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말씀을 읽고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말씀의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부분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 하나님에 대해서도 모르고 그 성품도 모르고 행하신 일, 그리고 행하시고 계신 일, 행하실 일도 모르니까 그 한마디 말씀만 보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알고 있던 신의 개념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다른 신들과 마찬가지 하나님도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하니까 힘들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의무와 책임의 역할을 다 본인이 감당하신 이후에 우리에게 권면을 하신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전체의 내용만 살펴보더라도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시고 그 약속하신 대로 이루신 이후에 권면하시는 내용이에요. 너희는 들으라 이거예요. 생각하고 들으라. <clears throat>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사실에 대해서 모르니까 모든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들이고 들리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면 먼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세요. 우리가 알든 모르든 깨닫든 못 깨닫든 은혜를 주세요. 그리고 나서 그 너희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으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받은 은혜를 알게 되면 그 은혜를 표현해봐라 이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보복이나 징계를 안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은혜를 깨닫고 알고 표현하면 그것 자체가 복인데 표현을 못해요. 알지를 못하니까 또 표현을 못하고, 안다고 해도 또 표현을 못하고, 그러면 이거는 하나님의 복을 알지 못하는 것이고 누리지 못하는 것이기에 그 자체가 벌이고 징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은혜만 주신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는데 너 이 은혜를 안 받아? 몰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신다? 그러니까 종교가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신앙이 이상해지는 거고. 이게 여러분 신앙의 삶 속에 굉장히 밀접한 내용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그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벌을 내리고 징계하시고 질책하시면 안 된다예요. 그런데 우리가 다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 헌신을 못했더니, 하나님께 충성 못했더니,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 명령을 준행하지 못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을 주시고 징계를 주시고 채찍질을 하셨다라고 말해버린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한 얘기예요. 그러나 이러한 답답한 상황에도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끊임없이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좋은 것만 있지 안 지킨다고 때리시거나 징계하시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의도와 어떤 뉘앙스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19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니까 다 모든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다 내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다 하나님 것이래요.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인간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좀 우울하죠. 내 건 없다 그러고. 여러분들 재산 있잖아요. 그죠? 뭐 자녀들도 있고 뭐 그래요. 다 하나님 거래요. 그럼 내 거 없나? 네. 이거 다 원래 하나님 거니까 내놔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벌었던 재산들도 원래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거니까 다 내놔. 이상하단 말이에요.
이런 말씀 가지고 많이 좀 써먹는 게 있죠. 여러분 헌금 내실 때 하나님께서 100% 주신 거니까 그 중에 반만 내놔라 이렇게 얘기해. 반띵하자고 해요. 그거 네가 번 거야? 아니지. 하나님께서 주신 거지. 은혜로 주신 거야 하면서 다 내놓으라고 얘기해요. 이게 앞잡이지 이게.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할 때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생각대로 그렇게 바라보면 인간적인 관점으로 바라보게 되면 이 말씀은 힘든 말씀이에요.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께 돌려줘야 되는데 나는 뭐 먹고 살라고. 좀 아까운데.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 자체를 하나님의 것이다 했을 때 하나님의 원리와 가치로서 이 말씀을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의 것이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어떤 소유권을 주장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진다라는 그 책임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자녀들 있잖아요. 자녀들을 일반적인 인간적인 생각으로 바라보면 내 거니까 넌 내 마음대로 움직여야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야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해야 된다는 것이 잘못된 죄의 생각이고 반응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같은 선상에서 바라본다면 내 거다라고 했을 때 내가 책임지고 자녀를 양육하겠다. 너희가 행동하는 모든 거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겠다는 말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내 것이다 라고 얘기할 때 너의 모든 것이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는 내 거니까 내 맘대로 하겠다라는 말이 아니라 내가 너를 책임지고 너희를 행복하게 평안하게 살게 해주겠다라는 하나님의 선언이지 이것이 이거 내 거니까 내 맘대로 할 거야 라는 말이 아니에요. 다시 얘기해서 여러분 교회는 성도는 누구 거예요? 다 그 교회 다니는 사람들 다 얘기할 거예요. 하나님 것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지겠다는 생각 안 하고 다 자기가 책임지려고 해요. 내 교회 이렇게 얘기하고 내 성도 이렇게 얘기하고. 교회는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아직까지 이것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잘해야 되고 또 어떤 수단과 방법으로 돼야 될 것 같고 또 그러니까 되는 것처럼 보이고. 아니요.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모양과 방법으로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20절 말씀의 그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라 라고 얘기해요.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그 부담감으로 다가와서는 안 되고 어떤 헌금을 걷기 위한 명분으로 삼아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기 때마다 아니면 그럴 때마다 그 특별 헌금 하라고 하잖아요. 이 말씀을 들어가지고 만약에 그렇게 삼으면 말씀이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 이 말씀은 명령이 아니라 약속이에요. 이 말씀이 주어지길래면 먼저 우리가 빈손으로 나갈 수 없도록 주셔야만 하는 것이 선행돼야지, 이러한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것이, 주지도 않고 당장에 배고프고 당장에 없고 그러는데 내 거니까 갖고 와라 이렇게 얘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또 이와 같은 관점으로 21절 이후의 말씀에 보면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 쉬래요. 언제 또 쉬래요? 밭 갈 때나 거둘 때. 자, 여러분들 이때 쉬면 소산을 거둘 수 있을까요? 밭 갈 때인데 쉬어요. 남들 다 갈고 있는데. 그러면 쉬면 그만큼 일을 못하는 것이고 그만큼 소득이 적어들 거고, 그 다음에 거둘 때 빨리 걷어들여야 되는데 만약에 하루 쉬고 또 때마다 쉬고 이래버리면 어떻게 돼요? 걷지를 못하잖아요. 내가 걷지 못하면 그 쉴 때 딴 놈이 와서 걷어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22절에 보니까 절기를 지키라고 해요. 맥추절을 지키라, 수장절을 지키라. 아니, 소산도 주지도 않으면서 절기를 지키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여태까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준 하나님의 행하심은 먼저 주시고 말씀하셨다예요. 소산을 주셨으니까 당연히 절기를 지키라고 말하는 거예요. 권면하는 거예요. 권유하는 거예요. 너에게 주어진 것 봐라. 하나님 말씀대로 쉬었지. 그리고 거두지 않았지. 그리고 절기를 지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손 아래에 있고 네가 살고 있잖아. 그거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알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절기를 지킬 때 이 너희의 소산, 그러니까 맥추절은 보리 거둘 때고 수장절은 나머지 곡식 거둘 때잖아요. 이런 것을 거두면서 절기를 지키면서 뭘 생각하냐? 이 모든 것이 너희의 수고로 되어진 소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까 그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수고를 강조하고 있는데 세상은 인간의 수고를 강조해요. 그래서 인간이 수고하고 열심을 내야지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성경은 하나님의 수고로 말미암아 너희가 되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의 교회는 무엇을 강조하고 있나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교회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인간의 수고와 열심이 강조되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분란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매년 마지막 월 이때 뭐 회의를 하고 내년도에 무엇을 할 것인가 계획을 짜기도 해요. 대부분 하시는 분들이 뭐 주일학교 선생님 내년부터 안 할래요. 그리고 성가대 안 할래요. 뭐 이래 헌신봉사 좀만 쉴래요 얘기해요. 왜요? 인간의 수고와 열심으로 되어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열심을 내야지 이루어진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직분자들한테 열심히 하시오 해야지, 여러분들이 열심을 내야지 교회가 세워집니다 라고 얘기하고, 사람들은 힘들고 어렵고 지치니까 그만한다고 얘기하고 있고, 인간의 수고를 강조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디에도 하나님의 수고는 안 보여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얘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진다 얘기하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이끄신다고 말을 하면서 왜 실제적으로 행하는 모습은 인간의 수고를 얘기하나요? 목적이 어디 있어요? 그러한 그 절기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보여지는 고백하는 모습을 봐야지, 절기를 지킴으로 명령을 지킴으로 나타난다? 아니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에서 찾아보기 힘든 게 무엇이냐면 은혜와 은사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인간의 수고로서 얻으려고 하는 것이고, 은사를 우리가 어떤 그 계급으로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노력의 정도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앞에서 뭐 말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은사가 뭐 특별한 건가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각각의 성도에게 은사를 주셔서, 은사는 선물이에요. 기쁨이에요. 주신 것이잖아요. 아, 제가 또 그 얘기 할까요? 그 카리스마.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위치에서 그 은사대로 하는 거예요. 그게 그 은사대로 행하면서 그 행하심이 하나님의 수고로 말미암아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 이게 교회에서 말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근데 자꾸 그게 안 될 것 같아 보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 못하니까 결국 인간의 수고와 방법을 들고 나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계속 하나님께서 이걸 하는 거예요. 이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너희의 수고와 너희의 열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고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권면하는 거예요. 올해도 절기를 지켜라 라고.
1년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나오라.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런 상관없는 강한 자가 아니라 바로 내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바로 너의 하나님이다. 절기 앞에, 절기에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나온다. 너희와 그 하나님과 그 강한 하나님과 관계가 되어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 안에서 너희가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라는 그 표현이 너희는 하나님 앞에 나오라 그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오잖아요. 왜 나오라고 해요? 뭐 나오면 뭐가 달라지나요? 안 나온다고 하나님께서 뭐 벌 내리시나요? 아, 너무 이게 여러분들 1년 내내 아니면 그 교회 한 번도 안 나간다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벌 내리시지 않으셔요. 헌신 안 해도 하나님께서 벌 안 내려요. 징계 안 하세요. 예. 여러분들 우리의 초점과 관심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지 못하는 그 상실감이 더 큰 거로 가야지 내가 어떤 수고를 못함으로 벌 받는다의 개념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말이 좀 어렵게 나와요. 쉽게 하면 여러분들이 행하는 모든 것이 어떤 주어진 것에 대한 결과로서의 표현으로서 나와야지 내가 행함으로써 얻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하셔도 되긴 하지만 우리의 삶이 그렇게 그 신앙이 그렇게 힘들어진다라는 사실을 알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다라는 표현으로 그 고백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나오라는 거예요. 너희 나와서 표현하라. 그게 바로 하나님 안에서 너희가 평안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다. 그 표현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자, 그에 대한 얘기로서 이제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했잖아요. 대면했더니 몰랐어요, 모세도. 그냥 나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적어서 내려왔더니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난다라는 거예요. 자, 왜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났을까요? 왜? 광채 안 나도 되잖아요. 근데 났어요. 하나님 앞에 서면 다 광채가 나는 거 해가지고 옛날 성인들 모습 보면 다 동그랗게 해가지고 빛나는 것처럼 했잖아요. 자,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첫 번째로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왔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믿는다예요. 자, 여러분들 제 앞에 여기서 광채가 팍 나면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왔습니다 얘기할 때 저거 다 뻥이다 라고 얘기하지, 얼굴에서 무슨 광채가 나든지 뭔가 특이한 것이 드러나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대할 때 그 모세가 지금 두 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오잖아요. 그게 네가 적은 것인지 네 생각대로 한 것인지 어디서 40일 동안 굴러먹다 와가지고 우리에게 뭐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얘기해? 라고 돌맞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얼굴에서 광채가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아론과 그 장로들과 이스라엘 백성이 가까이 오기를 두려워했잖아요. 신을 만났구나. 그래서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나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의 증표예요. 모세가 개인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왔다는 증거이고 하나님과 대면했다는 증거가 얼굴에서 광채가 나는 거예요. 또 모세가 얼굴에서 광채가 나니까 아, 나도 얼굴에서 광채가 나고 싶어야지 라고 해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광채가 나기 위해서 아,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구나. 그래서 아, 40일 금식 기도를 하면 되겠구나. 모세가 지금 40일 동안 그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요. 물도 안 마시고. 예, 이런 거 보고 아, 나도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빛을 비춰줘서 내가 얼굴에 광채가 나겠구나. 이런 엉뚱한 생각들을 한단 말이에요. 모세가 왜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안 먹어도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줬으니까. 안 먹으면 하나님께서 해준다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함께 하실 때 먹을 필요가 없게끔 하셨으니까 안 먹은 거지. 배고팠으면 그 상태에서 배고프다고 했겠죠. 그리고 하나님 제 얼굴에 광채 좀 나게 해주세요. 사람들 좀 보고 믿게. 그렇게 했나요? 안 그랬어요. 그냥 있었어요. 그랬더니 몰랐어요. 내려가 보니까 그렇고. 얼굴을 광채가 나기 위해서 자신을 어떻게 포기하거나 아니면 스스로 갈구거나 갈급하게 가지고 하나님께 달라고 하거나 그러지도 않았어요. 그냥 난 거예요. 자, 이것을 본 백성들이 이 모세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왜 두려워해요? 모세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게 보고 왜 두려워할까요? 모세가 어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코지라도 했나요? 아니면 광채가 나더니 그 사람들의 생각들을 다 꿰뚫어보고 막 그랬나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떤 갑절의 은혜를 주셨다는 그 표시가 얼굴에서 빛이 나는 건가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에 뭐 어떤 특별한 의미를 두고 아, 광채가 나야 된다 그러한 생각을 만드는 게 옛 성인들은 다 얼굴에서 광채가 났을 것이다 해가지고 그려놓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판단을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 보여지는 것에 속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판단 내리기에 이것이 얼마나 필요 없는 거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안 보고 그 모세의 얼굴에서 빛나는 그 것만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얼굴을 수건으로 가려버리는 거잖아요. 쓸모없는 것이니까 가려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은 자꾸 그 얼굴의 광채만 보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진정한 말씀은 바라보지 않은 채 눈에 보이는 그 현상만을 추구하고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모세가 뭐예요? 가려버리는 거예요. 그 얼굴을 수건으로 가려야죠. 그런데 우리는 다 자꾸 얼굴에 수건을 가리지를 않아요. 드러내려고 해요. 이게 뭐냐면 자꾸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충성과 우리의 모양, 우리의 업적을 드러내려고 하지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어떤 헌신을 한 거, 어떤 성과를 보인 거, 어떠한 모습을 이루어놓은 거, 그런 것만 보여주려고 하지 말씀을 보여주진 않아요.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난다는 그 사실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인간의 마음이 어때요? 광채를 바라보잖아요. 저 같아도 근데 뭐 신기하니까 바라보긴 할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모세가 들고 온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해야 할 어떤 명령서를 들고 온 게 아니라 너에게 행하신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시고 어떤 일을 행하시고 계신지 아니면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지 알아라 하고 그 권면의 말씀을 갖고 온 것을, 그것을 바라봐야 되는데 모세의 얼굴에 광채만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어떤 광채를 구하거나 자랑을 하면 그 신앙의 본질에서 벗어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가 추구하고 바라는 것이 모세의 얼굴에서 드러난 그 광채인가요? 아니면 모세가 들고 온 하나님의 말씀인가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완악한 심령과 모자란 우듬함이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더하여 주셨음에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직까지도 우리는 우리의 그 죄의 성품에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행하심을 바라보는 것보다 그 빛나는 모양 아니면 우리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쫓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를 주시고 어떻게 행하실 것인지를 우리가 바로 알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의 삶 속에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